네, 안녕하세요. 이공희입니다. 지난번 그 강화 현장 제작하는 예, 이동식 주택에 이어서 이번에는 또 예, 저기 저 공장에서 예, 직접 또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뭐야 차 이동 차량에다 이제 싣고 뭐냐면 이제 배송을 할 예정인데, 예, 음, 그래서 이제 뭐 차량에 싣고 이동할 목, 목적으로 이렇게 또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외부가 이렇게 징크 판넬로 되어 있고요. 예, 징크 판넬 요거 지붕이 여기 난연 판넬입니다. 난연 판넬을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이 주택도 이제 지금 문하고, 예, 창 다 달아놨고요. 이렇게 요거 다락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뒤에 이제 창문이 여기 저, 예, 화장실 창문하고, 예, 요거 이제 거실 창문, 쪽엔 여기 저, 예, 주방 싱크대 위에 있는 창문이고요. 다락 창문. 내부 전체 이제 루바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락. 예, 화장실 싱크대 놓을 자리. 그래서 이제 현장 제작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공장에서 제작을 하게 되면 그, 그 이동하는 이제 차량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이 천장 높이가 약간 이제 현장 제작하는 것보다 낮아지죠, 이게.
이 천장이 이제 현장 제작하는 것보다 조금 낮아진다 그래도 사용하시는데 뭐 크게 이렇게 불편하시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게 약간 이제 높으면 이제 좀 답답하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이, 느낌이 있는데, 근데 실제로 들어가서 살아보면 이게 이 지금 이 모델이나 현장 제작하는 모델이나 이게 큰 차이가 이게 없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 현장 제작을 하게 되면 이제 숙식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재 운반비하고 그 이제 그게 그 금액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이 공장에서 제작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또 선호하는 경향이 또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현장 제작은 도로가 진입로가 이제 좁거나 이 이동식 주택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안 될 경우, 뭐 나무가지나 뭐 담벼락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이제 이렇게 현장 제작을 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렇게 대부분 공장 제작을 해서 예, 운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내부 작업은 전체 예, 유로바로 공사하고, 있, 공사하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난번 강화도 이동식 주택 현장 제작에 이어 이번에는 예, 공장에서 직접 예, 이동식 주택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동식 주택은 이제 예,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제 징크 판넬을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짓고 있는데, 이제 골조하고 외판, 그다음에 이제 문 이렇게 거의 다 지금 달아놨습니다. 예, 요거 이제 다락 창문, 다락, 요거는 이제 주방 창문. 먼저 화장실, 요거 이제 싱크대 자리.
앞에 이중창, 지붕은 예, 지금 징크 판넬 난연제로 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장에서 제작하는 경우는 이제 그 뭐예요, 운반 차량 높이, 높이를 고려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천장이 이제 약간 높이 할 수 있고, 대신 이제 이 공장에서 제작하는 집들은 그 운반하는 차량 높이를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예, 집, 지붕이 약간 현장에서 제작하는 집보다 약간 지붕이 낮아집니다. 이게. 근데 그 뭐 지붕이 좀 이제 낮아졌다 그래가지고 사시는 데는 특별하게 이렇게 불편한 거는 없, 어, 없을 겁니다. 이게 약간 이제 높으면 이제, 음, 답답한 감은 좀 덜하겠으나, 그래도 이렇게 이 운반용 차량으로, 운반용 주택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사시는데 이렇게 뭐 불편하다 그러시들, 불편하다고 하다고 그러시지들 않거든요. 이게. 이렇게 운반을 하는 주택도 뭐 천정은 의외로 그냥 이렇게 적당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뭐 불편하거나 천장이 낮아서 불편하거나 뭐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예, 사람, 사람 높이, 천장도 여기서 이 정도 높이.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공입니다. 예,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이제 이 주택을 초기 이제 만드는 과정을 한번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예, 지금 이제 그 주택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주택 안쪽에 들어와 있는데, 예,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 바닥은 지금 이제 타일로 했고요. 그 다음에 벽은 이제 리빙보드로 이제 마감을 했고, 예, 천정하고 똑같이 리빙보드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수납장이 있고요. 여기 지금 순간 온수기는 이제 뭐냐면 이 건축주분께서 이제 비용 문제 이런 거 있어, 이런 문제가 이제 있으니까, 예, 그거는 이제 뭐냐면 자기가 별도로 본인이 달겠다 그래가지고, 예, 순간 온수기는 지금 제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예, 싱크대는, 예, 요 옆에 요, 요 공간은 이제 수납 공간으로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이 상판은 인조대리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예, 요거 뭐냐면 저 식기, 예, 그릇 이렇게 세척해 가지고 건조되고요. 예, 요거는 이제 수납장, 수납장입니다. 음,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옆에 이제 창문이 있고요. 이제 다락을 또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보시면, 예, 계단 이렇게 올라가시면, 예, 다락 바닥에 이제 또 난방장치를 해놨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 이동식 주택, 이게 뭐냐면 농막형 이동식 주택은 이 다락 높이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미터 사이에 대부분 만들게 되는데, 예, 그보다 더 높게 되면 이 농막 설치 기준에 이제 벗어나기 때문에 하여튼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바닥은 성인 두 명에서 넉넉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돼, 돼 있고요. 좀 좁게 이제 끼워서 자자면 한 세 명까지 가능을 하겠습니다. 근데 가끔씩 가다가 이제 손님들이 이 다락을 뭐냐면 저 일 층 이 전체 공간으로 만들 수는 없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일 층 이 공간이 천정이 낮아지니까 이 집 자체가 전체가 이제 답답하게, 답답한 그런 건축, 음, 구조물이 되죠. 그래서 이 일 층 천정을 전체로 이렇게 뭐냐면 다락을 만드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거의 안 만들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그 화장실이나 싱크대 위에다가 한 일 점 이 평, 아니야, 이 점 오 평, 그 정도 규모로 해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많이 짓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이제 많이 짓는 그 형태고, 또 뭐냐면, 음, 이게 일반화돼 있죠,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이 짓고 있습니다. 이제 벽은 또 루바로 해가지고 전체를 둘렀고요. 예, 벽 루바로 둘렀고, 천정도 루바로 했고, 바닥은 이제 걸레받이 쭉, 예, 돌리면서 바닥은 강화마루로 했습니다.
지금 이 주택은 충청 충북 이제 오창으로 갈 주택인데, 이렇게 이제 여기서 제작을 해가지고, 예, 내일, 내일 상차를 할 겁니다. 상차를 하면 이제 모레 새벽에 이제 현장으로 도착하게 되겠습니다. 창문도 이렇게 이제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예, 왜냐면 단열에 신경을 썼고요. 네, 단열 이, 이 창 이중창은 이제 기본이죠. 이제 지금 기본이 됐습니다. 예, 이쪽도 후면창, 이중창 이렇게 됐고, 음. 이 어제 오후부터 날이 좀 후덥지근하더니만, 예, 오늘 새벽부터 지금 장마 비가 오고 있습니다. 태풍도 올라온다 그래가지고 남쪽 지방은 좀 피해가 큰가 본데, 이 중부 지방은 태풍이 이제 소멸돼서 그런지 바람은 안 불고, 예, 비도 그다지 많이 오는 편은 아니고, 예, 비만 좀 조금 좀 내리고 있습니다. 예, 비가 좀 내리고 지금 있는데, 예, 그래서 밖으로 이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신발이 제가 밑에 있어 가지고 신발을 좀, 예, 비 안 맞게 집어넣었었는데 끌어내겠습니다. 이 주택, 주택도 겉에는 이렇게 뭐냐면 이제 징크 판넬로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내측에는 징크 판넬은 이제 칠십오 밀리미터 들어가 있습니다. 내측에는 어, 우레탄 폼으로 쏴가지고 우레탄 폼 육십 밀리미터, 우레탄 폼 육십 밀리미터면 백이십 밀리미터 단열재하고 똑같죠, 이게. 그래가지고 단열에서는 확실하게 됐, 돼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싱크대로 들어가는, 음, 뭐죠, 상수도 파이프고요. 이제 전기 배선 파이프고, 예. 처마도 이렇게 해가지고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제가 우산을 쓰고 이제 촬영을 지금 하고 있는데, 가끔씩하다 이렇게 화면에 우산 끝이 보이고 그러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전체 모습인데, 예.
징크이동식주택, 예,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지난번 이제 강화도에서 이게 제작한 그 현장 제작한 주택은 이제 천장이 약간 이제 높게 나왔는데, 이건 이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거보다 조금 낮죠. 그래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제 낮은 건데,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해서 지어도 이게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겁니다. 이게 오히려 이제 좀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 집이 천장이 이렇게 낮아도 이제 불편한 것보다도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 집이 좀 아담해 보이죠. 예, 아담해 보입니다. 이렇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좋은 집 지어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동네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산사나무인데 열매가 많이 열려 있습니다. 예, 상당히 많이 열려 있는데, 이 나무를 여기다 이제 심어 놓은 이유가 이게 글쎄 알고 심어 놓은 건지 아니면 이제 모르고 심어 놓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이게 산사나무는 이게 아파트 이렇게 단지 내에는 이렇게 많이 심어 놓거나 식지 않은 나무가 이게 아니거든요. 이게 나무 숲이는 이렇고요. 열매는 이제 저, 음, 산사나무 열매는 이제 가을에 시월 달쯤 되면 이게 이제 빨갛게 익는데, 이 나무 열매를 따다가, 예, 술에 담가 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이게 이제 구연산 성분이 많아 가지고, 예, 혈액을 이제 맑게 해준다는, 예, 그런 얘기가 있어 가지고, 하여튼 이, 예, 그런 하여튼 약초, 예, 약초에 속하는 이런 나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도시에서는 이 관상용으로 잘 심지 않는 나무인데, 어쨌든 여기 지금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산사나무 열매, 예, 가을이 되면 아주 빨갛게 익죠. 이거 산수나무 열매가 익을 때쯤 되면, 익을, 익을 때쯤 되면 이 나무 열매도, 예, 빨갛게 익습니다. 이게 그냥 좀 버리기는 아까운, 음, 그런 열매죠. 이게 산사나무 열매.
이건 이제 누리장나무입니다. 누리장나무는 이 야산 입구, 입구에 이렇게 많이 이제 눈에 띄는 그런 나무인데, 이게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렇게 식재용으로 잘 심어 놓지 않는 나무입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어떤 경로로 해서 이 나무가 이제 이렇게 이제 아파트 단지 내에서 예, 식재가 되어 있는지는 모르지만, 예, 누리장나무 이제 약용식물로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누리장나무 잎은 이제 고혈압 치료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고요. 예, 이제 가지 등은 이제 뭐냐면 이렇게 잘 말렸다가 뭐 기침, 가래, 뭐 관절염, 예, 이런 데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한약재용으로는 뭐야 널리 쓰이고 있는 그런 나무는 아닌데, 음, 어쨌든 이 누리장나무 이렇게 지나가다 또 보니까 이게 반갑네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등산 다닐 때 이렇게 야산 입구에서 음, 이 누리장나무를 이렇게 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렇게 보기는 참 이게 드문 현상이네요, 이게. 네, 일명 다른 말로 이제 개똥나무라고도 하는데, 글쎄 냄새가 고약해서 그런가 좀 개똥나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한약 명칭으로는, 아, 식물 명칭으로는 이제 누리장나무로, 예, 이렇게 부르는 게 맞습니다.